야, 그냥 다 잘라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일하고 싶어하는 사람도 많은데 뭐하러 저 사람들을 끝까지 데리고 가려 하냐? 이런 댓글 자주 보셨을 겁니다. 오늘은 굉장히 근본적인 질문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려 합니다. 노조 관련 이슈, 특히 현대기아차 노조는 거의 매년 이슈가 됩니다. 파업을 하면 당연히 크게 다뤄지고 심지어 파업을 안 해도 임단협 관련해서 굉장히 큰 기사들이 여러 번 보도됩니다. 그 내용이나 명분이 타당하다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기 때문에 국민적 비판이 계속되고 있는 거라고 할 수 있잖아요. 저도 항상 댓글로 보면서 지나가기만 했거든요. 그런데 이번엔 최근에 관련 이슈가 커지고 있기도 해서 집에 가만히 앉아 복기를 해봤습니다. 왜 현대차는 매년 이렇게 부정적 이슈가 터져 나오는 노조를 해고하지 못하는 걸까요? 여기에는 생각보다 복잡한 이유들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런 이야기들을 해보겠습니다. 현대기아차 노조 관련 이슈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우선 파업을 한다. 그럼 그냥 이 자체만으로 큰 뉴스가 되고요. 그 다음은 이제 파업은 안 하는데 임단협 문제가 제대로 타협이 안 되거나 노조가 제안하는 내용이 너무 터무니없거나 이런 경우입니다. 올해는 두 가지가 모두 우려되고 있죠. 노조가 현대기아차의 월급 인상과 성과급뿐만 아니라 주 4.5일제부터 시작해서 자녀 입학 축하금, 자녀 출생 경조금, 환갑 축하금 등등 다른 회사에서는 들어보기도 힘든 것들을 요구했잖아요. 사측에선 협상안을 제시했지만 주 4.5일제를 비롯한 노조의 핵심 요구한 내용이 없어서 노조는 기대에 못 미친다면서 강경하게 나오기 시작했고, 중앙노동위원회는 노사 입장 차이가 크다고 판단해서 조정 중지 결정을 내렸고, 이건 파업 수순의 첫 단계라고 말씀드렸죠. 조합원 투표에서 찬성이 조합원이 절반을 넘으면 노조는 합법적으로 파업을 할 수 있게 된다고 했잖아요. 이번 요구안이 워낙 세고 노조의 입장이 강경해서 대부분의 언론들은 파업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이 나오면 항상 달리는 댓글들이 있습니다. 차라리 저런 강성 노조원들을 자르고 일하고 싶어하는 청년들을 쓰란 거죠. 사실 이건 부당한 얘기도 아니고 일반적인 회사에서 흔히 있는 일입니다. 회사에서 어떤 직원이 일을 못해요. 그게 또 회사에 손해를 끼친다고 판단해요. 그럼 직원을 해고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는 새 사람에 대체합니다. 뭐 부당한 노사 관계가 아니라 직원이 일을 못하면 일을 잘 하도록 노력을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부서 이동을 시키거나 그래도 안 되면 해고를 하고, 여러 가지 노력 끝에 안 되면 새 사람으로 대체하는 작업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소비자들이 보기엔 이런 수순이 당연한 거고, 그렇기 때문에 왜 이런 수순을 못 밟냐, 이런 근본적인 의문을 품을 수 있는 거죠. 여기서 좀 더 나아가 보면 아예 새 사람들을 고용하면 일자리 창출 효과가 있고 일자리 문제도 해결된다는 기대 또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예 새 사람을 뽑으면서 회사도 새로운 규정을 도입하는 거죠. 예컨대 이번 기수부터 새로 고용되는 노동자들은 민노총 같은 산업노조 가입은 불가능하고 대신 기업노조 설립은 가능하다. 다만 부당한 활동으로 회사 이익을 해치거나 고객들로 하여금 피해나 불편이 발생하면 그 책임을 노조에도 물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요. 여러가지 방안이 있을 것 같은데 현대차그룹은 딱히 대응을 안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유가 뭘까요? 오랜만에 크게 세 가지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작은 단위부터 보겠습니다. 회사 단위, 국내 단위, 그리고 해외 단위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회사 단위의 시선인데요. 만약 현대차그룹에서 실제로 민노총 소속 노동자 중 파업에 찬성한 노동자들은 모두 해고 조치하겠습니다. 대신 이 자리는 새로운 직원들로 대체하며 이 직원들은 35세 이하로 고용하겠습니다. 이런 발표가 나와요. 이렇게 되면 이제 현대차 공장은 남아나지가 않을 겁니다. 그냥 현재 국내에 있는 현대기아차 공장 전체가 올스톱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노조는 파업에 돌입할 거고요. 회사가 계속해서 강경하게 나가면 그 시절 쌍용차 사태를 능가하는 사태가 발생할 겁니다. 사람도 다칠 거고요. 공장 일부는 불타기도 할 겁니다. 이러면 이제 회사는 당연히 큰 타격이겠죠. 어찌어찌 협의를 한다 해도 다친 사람이 회복하고 망가진 공장이 복구되기까지 차 생산도 제대로 못하게 됩니다. 물론 작은 단위면 문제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국내 공장 규모가 너무 크다는 거죠. 현대차그룹은 국내 배정 물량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해외 배정 물량도 국내 공장에서 생산해서 해외 시장으로 수출하고 있습니다. 이러면 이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법인 실적에도 엄청나게 큰 타격이 가는 거죠. 이 대목에서 이런 말이 나올 겁니다. 야, 그럼 해외에서 생산해서 국내로 들여오면 되지 뭐가 문제냐 이런 거죠. 이건 두 가지 이유로 불가능합니다. 해외에서 생산을 해서 국내로 들여왔다고 치자고요. 그럼 과연 그 차들을 실은 배가 정박을 할 수 있을까요? 정박을 한다 해도 그 차를 정박지에 내려서 전시장까지 탁송을 할 수 있을까요? 노조 반발이 너무 심해서 배가 정박하는 것부터 불가능할 겁니다. 그리고 애초에 해외에서 생산해서 수입해 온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BMW나 토요타, 폭스바겐 이런 글로벌 회사들처럼 글로벌 생산 기지가 탄탄했다면 어느 정도 가능했을 겁니다. 그러나 지금 해외에서 생산하는 모델은 소수고요. 당장 생산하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생산 라인도 없고 국내 모델 부품도 없는데 어떻게 하겠어요? 우리가 보통 신차를 도입할 때도 몇 개월 정도 공장 일부를 가동 중단하고 생산 라인을 모두 깔아둔 다음에 생산을 시작하잖아요. 노조의 반발이 거의 역사에 쓰일 만큼 거셀 거고 그에 따른 손해를 생각하면 회사 입장에선 차라리 그냥 계속 가는 게 맞다 이렇게 판단할 거란 겁니다. 두 번째는 사회적 문제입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 현대차는 국영기업이 아닙니다. 국영기업 성격도 가지고 있는 민간 거대 기업입니다. 즉 현대차그룹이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우리나라 경제 상황이 꽤 크게 요동칠 거란 거죠. 당장 현대차 공장이 멈춘다고 생각해보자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현대차 공장에 부품을 납품하는 모든 협력업체가 올스톱 되는 거고요. 이 업체들이 모여있는 지역은 경제가 마비되고 결국 협력업체들마저 현대기아차에 항의를 하게 될 겁니다. 이 모든 걸 감당해야 하는 건 현대차그룹이 되겠죠. 노사 관련 문제뿐만 아니라 이 사태로 인해 정치적 문제, 지역 경제 문제, 그리고 왜 이런 경제 파탄 사태를 만들었냐는 국민적 지탄까지 모든 걸 감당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해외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에서 봤던 것처럼 해외 배정 물량을 대응할 수 없다는 것도 있지만 해외 시장에서 현대기아차를 향한 부정적 시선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쌍용차 사태 때를 능가하는 장면들이 외신들을 통해 퍼질 거고요. 주가는 폭락하고 투자도 줄어들 겁니다. 그러니까 이 노사 관계라는 게 생각보다 너무 복잡하고도 많은 게 얽혀 있다는 거고, 어쩌면 이걸 알기 때문에 강경한 태도를 매년 유지할 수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럼 현대차그룹은 계속해서 이런 노사 관계를 유지할 거냐, 이것도 중요하겠죠. 저는 그렇게 안 봅니다. 현대차그룹은 우회적인 방법으로 현재의 노사 관계에서 벗어나고 있다고 봅니다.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면서도 마냥 그러지 말라고만 할 수도 없는 상황이죠. 가장 대표적인 게 글로벌 생산 기지를 구축하고 있는 거, 그리고 공장에 로봇 도입을 늘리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 현대차그룹은 국영기업이 아닙니다. 다국적 민간기업입니다. 즉 어쨌든 민간기업이기 때문에 최대 효율을 찾아 해외로 가는 걸 마냥 막을 수는 없다는 거죠. 효율이 좋은 해외 공장에서 생산을 해야 기업이 산다는데 이걸 누가 막겠어요? 저는 이게 참 아쉬운 이유가 제가 스포일러에서 다뤄드리는 노조 관련 이야기들 댓글을 보면 아주 한심한 내용들이 많습니다.
기업에 편향되어 있답니다. 그러면서 부러우면 노조에 가입하래요. 심지어 저희가 무슨 현대차한테 돈까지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아, 너무 짜증나네 이러면서 반박을 해야겠다는 생각보다 오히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쩌면 이런 생각만 가진 사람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노조가 지금 그런 상태가 아닌가 하는 거죠. 저희는 꾸준히 제안을 했습니다. 노조가 국민적 공감을 얻고 진짜 정의로운 힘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모두 제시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데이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는 돈을 더 받아야 한다. 그 이유는 우리 생산직 노동자들이 회사 성장에 기여한 바가 많기 때문이다. 여기까지가 주장이라고 했죠. 그리고 그 다음 이 주장을 뒷받침할 수 있는 근거인 데이터들을 제시해서 회사가 아무 소리 못하게 만들어야 한다고 누차 얘기했습니다. 공장 매출이 오르고 영업이익이 오르고 불량률은 줄어들고 해외 공장들과 비교했을 때 가동률뿐만 아니라 생산 효율까지 너무 좋게 나왔어요. 그럼 이걸 근거로 임단협 요구안을 내면 된다고요. 만약 이렇게까지 했는데 회사에서는 들은 척도 안 한다? 그럼 이때는 국민들이 나서서 노조 편을 들어줄 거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지금까지 이렇게 해본 적은 단 한 번이라도 있나요? 그런 데이터는 회사가 가지고 있지 노동자들은 몰라 이런 소리나 하지 않았나요? 세상 모든 공장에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공장 매출, 공장 가동률, 불량률, 영업이익 모든 자료가 있습니다. 아니, 글로벌 공장들하고 생산량이나 생산 효율을 비교하는 자료가 거의 매년 나오는데 그럼 이 데이터는 모두 조작인가요? 노조 지도부는 뭐 하는 건가요? 자, 100번 양보해서 노조 지도부는 이런 걸 모른다 치자고요. 사실 알아도 문제, 몰라도 문제이긴 합니다. 만약 이 데이터를 알고 있는 상태라면 이런 걸 근거 자료로 활용하지 못한 게 문제인 거고요. 모르면 그냥 무능한 겁니다. 그래도 모른다 치자고요. 그럼 이런 데이터를 사측에 요구한 적이 있나요? 그랬는데도 회사가 이 데이터를 숨겼다? 그럼 회사가 지탄을 받으면 되는 겁니다. 본인들이 왜 비판을 받고 비판을 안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고 이런 것까지 제시를 했는데 이게 편향됐답니다. 말 그대로 할만하한 아닌가요? 노조원인지 모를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경영진들은 연봉이 이만큼 올랐는데 생산직 노조원들은 왜 그만큼 올리면 안 되냐고요? 그런 논리면 자본주의 사회에서 살면 안 되죠. 그리고 진짜 최저임금만 받고 살면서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는 노동자들이 하는 말이라면 모를까, 평균 연봉이 1억 원이 넘는 집단에서 할 이야기는 아니지 않을까요? 일부가 아닌 국민적 비판이 나오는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겁니다. 설문조사 결과를 보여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